자, 이번 영상에서는 나 혼자만 레벨업의 5월 8일 업데이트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등록 링크가 있습니다. 후원등록 하시면은 여기 보이는 미션 제가 전부 다 완료한 다음에 쿠폰 나왔을 때 제가 알아서 쿠폰 번호 싹 다 보내드리니까 후원등록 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추가적으로 저희 길드에서 길드원분들을 모집하고 있어요. 그래서 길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에 있는 오픈톡 링크로 카톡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나혼렙의 5월 8일 업데이트 리뷰 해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메인 스토리 신규 챕터 추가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신규 챕터 클리어하신 다음에 추가 보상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에 드디어 신규 컨텐츠인 광해공방 신규 던전 추가 및 개선 나온다고 합니다. 신규 던전 같은 경우는 요그문트가 나온다고 하고요. 요거는 추후에 제가 클리어하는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그문트가 나오면서 악마성 하부 쉬움 요런 식으로 난이도가 쉬워지고요. 황개첨탑 같은 경우도 쉬움 보통 난이도 이렇게 하향 조정이 된다고 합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지금 황개첨탑 어려움 조정은 없거든요. 그래서 아마 요그문트 어려움 난이도가 나오면은 그때 황개첨탑 어려움 난이도도 하향 조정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리고 요그문트가 나오면서 신규 잔영의 힘 추가된다고 합니다. 이제 잔영의 힘 같은 경우는 전투력을 또 올릴 수가 있죠. 그리고 광해공방 보스 스킬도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스킬 이펙트가 기대가 되고요. 또 신규 잔영의 힘 추가에 따라 잔영의 힘의 성장에 사용되는 군주의 편린을 다른 군주의 편린으로 변환을 시킬 수 있는 편린 변환 기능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근데 편린 변환을 통한 요그문트의 편린 획득 가능은 6월 업데이트 시 추가되는 왜곡된 성역 어려움 난이도 클리어한 사람들에 한해서 개방이 된다고 하고요. 어쨌든 더 빠르게 잔영의 힘 올릴 수가 있죠. 자, 다음으로 성진우 신규 전직 추가. 전직 조건을 보시면은 성진우 레벨 100 이상, 스토리 챕터 클리어를 해야 되고요. 시련의 전장 플레이어 모드 50관문 클리어, 성진우 전투력 25만 달성. 요거는 뭐 무과금 분들도 기존에 계속해서 플레이했더라면은 충분히 달성할 수 있는 조건이죠. 전직 보상으로는 요렇게 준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최대 레벨 및 활동 지원금 확장에 따라서 이렇게 성진우 최대 레벨 110, 활동 지원금 53단계, 게이트 최대 난이도 48단계 이렇게 올릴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신규 축복의 돌 추가된다고 합니다. 증강 타입 같은 경우는 모래주머니, 파쇄공격, 파죽지세, 초연타, 초가속 이렇게 추가되고요. 생존 타입 같은 경우는 굶주림 직감, 최고의 방어능 공격, 일반 통행, 초회복 추가된다고 합니다. 요거는 일단 업데이트 후에 한번 티어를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instance 던전, 신규 보스 추가, 개미의 왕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약점 속성을 보시면은 수속성 약점이고요. 화속성 강점? 요거는 약간 안 어울리네요. 개미가 원래 화속성이 약하잖아요. 네, 화속성 강점이라서 좀 안 어울리긴 합니다.
자, 그리고 순백의 거미 차인 추가된다고 합니다. 이제 SSR 수속성이고요. 클래스가 파이터네요. 요거는 좀 의외입니다. 어쨌든 순백의 거미 차인 같은 경우는 이제 방어력 스탯 기반이기 때문에 요거는 추후에 리뷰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성진우 신규 무기 추가된다고 합니다. 윈터팽, 요거는 이제 그림자 낫이랑 기본 공격이 좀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윈터팽 같은 경우는 5월 22일 이후에 추가된다고 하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신규 이벤트 보상 무기 이렇게 나온다고 하네요. 포레스의 염원 풍속성이고요. 그런데 이벤트 무기 성능이 사실 많이 낮기 때문에 요거를 사용할까 싶어요. 자, 그리고 1주년 이벤트 아티팩트, 요거는 사실 잘 사용을 안 하죠. 그래서 이거는 딱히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고, 신규 헌터 무기 추가, 요것도 이제 이벤트 무기인데 사실 잘 사용을 안 해요. 그래서 요것도 딱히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순백의 거미 차인이랑 성진우 스킨 추가된다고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솔직히 막 그렇게 이쁜 것 같진 않아요. 그런데 이번에 이벤트로 지급해주는 성진우 스킨 같은 경우는 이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다들 이벤트 참여하신 다음에 보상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진행 이벤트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1주년 감사제 출석 선물, 이제 주요 보상을 보시면은 마정석, 이벤트 무기, 이벤트 무기 설계도, 각종 성장재료랑 헌터 챌린지 티켓 골드, 그리고 1주년 기념 SSR 성진우 무기 선택권, 이것도 좋죠. 정말 좋은 보상을 얘기하자면은 초월 축복의 돌 선택상자, 이게 정말 크기 때문에 아마 초월의 돌 없으신 분들은 다들 제각성 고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1주년 기념 SSR 헌터 선택권, 1주년 기념 SSR 헌터 무기 선택권 이렇게 주기 때문에 이벤트 참여하신 다음에 보상 전부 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으로 1주년 미션 챌린지 주요 보상을 보시면은 커스텀 모집 티켓을 굉장히 많이 지급해주기 때문에 요거 보상 받아가시면 좋고요. 순백의 거미 차인 픽업 모집, 성장 토너먼트, 행운 캡슐, 이벤트 무기 제작, 요거는 뭐 아시다시피 기존에 했던 이벤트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1주년 헌터 대축제, 이거는 아까 보았던 이벤트라고 볼 수가 있고요. 1주년 주사위 탐험, 이것도 그냥 뭐 아까랑 똑같이 이렇게 나오네요. 헌터 업그레이드 초기화 이벤트, 요거는 뭐 아시다시피 티켓을 사용해서 헌터 업그레이드 초기화 한 다음에 그 재료들을 다 받는 거죠. 그래서 이제 순백의 차인을 뽑으면은 사실 알리시아 블랑세를 잘 사용을 안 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알리시아 블랑세 만약에 업그레이드 좀 많이 했다 그러면 알리시아 블랑세 초기화하고 순백의 차인의 업그레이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압도적인 폭력 토마스 안드레 픽업 모집. 근데 토마스 안드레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은 다 뽑았을 거예요. 물론 신규 유저분들은 못 뽑았겠지만 만약에 뽑으실 분들은 이 기회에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순백의 차인 뽑는 게 더 좋겠죠. 자, 그 외 뭐 진행 예정 이벤트를 보시면은 1주년 헌터의 밤, 럭키클로버 이벤트, 헌터 스킬 초기 이벤트, 첨예한 칼날, 고토류지 픽업 모집 요런식으로 추가 이벤트 한다고 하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밸런스 조정, 임태규, 백윤호, 우진철, 서지우, 엠마로랑 하퍼, 고건희, 애실, 나디르 일부 스킬의 브레이크 피해 성능이 소폭 상향 조정이 된다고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고건희를 정말 많이 사용을 해줘요. 그래서 정말 좋고요. 또 이번 커스텀 모집 라인업에 고토류지 추가가 되고 아티팩트 제작 기능 추가. 이거 좋은데요? 이제 이벤트로 하는 게 아니라 상시 제작이 가능한가 봐요. 여기 보시면은 세트 종류와 레벨, 파츠를 선택한 뒤 신규 재료 아티팩트 파편을 사용해 제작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오, 이거 사실 진작에 나왔어야 돼요. 그래서 아티팩트를 훨씬 더 편하게 맞출 수가 있죠. 그렇지만 재료 파밍이 좀 빡세긴 할 거예요. 그래서 좀 아쉬울 것 같고요. 옵션 설정 같은 경우는 메인 옵션 1개, 서브 옵션 최대 2개까지 지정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길드 보스 및 길드 총력전 관련 개선, 길드 보스 및 추천 속성 방식 변경, 이제 여왕개미가 사막의 지배자 파어트나 새로운 보스로 변경이 되고요. 길드 보스 공략에 필요한 추천 속성이 고정 속성과 유동 속성으로 분리되어 표시됩니다. 고정 속성은 해당 길드 보스에게 고정되어 있는 속성이며 유동 속성은 매 시즌마다 변경될 수 있습니다. 뭐 그 외 개선사항 요런 식으로 있기 때문에 요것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번에 또 신의 전장 챌린지 초기화가 됐으니까 챌린지 다시 플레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뮬레이션 게이트 베스트 플레이 조금 더 빠르게 시간 단축할 수가 있죠. 그리고 무기고 슬롯 강화 단계 확장 및 슬롯 개방 조건 개선. 강화 단계가 7단계였는데 이제 10단계까지 확장이 되고요. 8단계 이상의 무기고 성장에는 시간의 표식 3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또 그뿐만 아니라 시간의 결정체가 필요하다고 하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무기고 슬롯 개방 시 시간의 표식이나 마정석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도록 개선이 되고요. 도전과제 챕터 추가, 챕터 39, 40 추가되어서 커스텀 모집 티켓 추가적으로 받을 수가 있고, 11 주간 미션 보상 일부 상향 및 주간 미션 추가, 그리고 채굴팀 레벨 확장 이렇게 된다고 하네요. 또 그 외 패키지 요런식으로 판매를 한다고 하니까 가성비 패키지 위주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나 혼자만 레벨업 5월 8일 업데이트 리뷰 해보았는데요. 이번 업데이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업데이트가 있죠. 이번에 기대가 될 만한 신규 헌터도 나오고요. 또 1주년 이벤트 다양하게 진행하기 때문에 1주년 이벤트 보상 받아가시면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또 추가적으로 광해공방 신규 컨텐츠가 생겼기 때문에 요것도 제가 추후에 플레이 영상 올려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후원으로 가시면은 미션 완료해서 크리에이터 쿠폰 나올 때마다 제가 알아서 쿠폰 번호 싹 다 보내드리니까 후원으로 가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저희 길드에서 길드원 모집 중이니까 오픈톡방 카톡으로 많은 문의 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